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신경 요령아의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 조금 어려웠죠? 갭으로 이렇게 하락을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쭉 밀어 올렸는데 그 주체가 누군가 하고 봤더니만 오늘은 개인들이 말아 올렸어요. 네, 코스피, 코스닥 개인이 열심히 매수했고요. 외국인과 기관계가 매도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 환율은 또 어떻게 되었는가 체크해 봐야겠죠. 근데 환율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천삼백구십이 원에 머물러 있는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장중에 한때 천삼백구십오 점 삼 원까지 치솟아 올랐던 모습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또 환율이 치솟아 올랐는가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 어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네, 발표가 됐거든요. 근데 시장에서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네, 상회한 거예요. 그러니까 위로 많이 나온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된다고 하면 금리 인상을 하지 않겠는가 뭐 이런 얘기가 의견이 막 나오면서 갑자기 미국이 네, 선물 지수가 막, 막 폭락을 하고 막 난리가 났었거든요. 그래서 어제 굉장히 힘든 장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지금 연준이 삼 연속으로 해서 자이언트 스텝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다라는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에너지 가격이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네, 주거나 식료품이 가격이 계속 오른다는 거죠. 그래서 연준은 아마 매파적인 정책 지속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뉴욕 증시가 털썩 주저앉았다. 뭐 이제 이런 기사들이 떴었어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한국장도 영향을 받아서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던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연준이 이제 울트라 스텝까지 가능한가, 이제 그렇게까지 갈 건가, 이제 뭐 이런 얘기들이 하고 있는데, 울트라 스텝이라 하면 일 퍼센트 포인트 올리는, 네, 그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이렇게 된다고 하면 굉장히 시장에 부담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된다고 하면 내년 상반기까지 사 점 오 포인트까지 네, 인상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기준금리를 말이에요. 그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더 많이 올려야겠죠? 그럼 이, 이제 빚진 부시, 빚지신 분들은 굉장히 부담이 되니까 그럼 당연히 증시시장은 안 좋아지고 전반적으로 경기에, 정-, 경기 침체가 오거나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어, 조금 힘들다. 네, 힘들다. 이런 것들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이든 같은 경우는 여전히 높은 미국 물가에 그래서 우리가 인플레 감축법을 처리한 것이 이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물가를 낮추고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을 해가, 해가지고 그리고 또 미국 내에서 조금 부족한 제조업 같은 경우가 이제 부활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서 본인의 예, 본인의 이런 것들이 지금 잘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지금 겸사겸사 할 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근데 다른 나라 같은 경우 조금 피해를 보고 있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굉장히 조금 뒤통수를 맞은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감축법, 인플레 감축법에 대한 것들을 굉장히 좋게 홍보를 하면서 네, 막 홍보에 사활을 걸고 있다 지금 이런 기사까지 떴고요. 그리고 또 전기차 보조금을 강조했다라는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자국민한테는 굉장히 지금, 네, 뭐, 이 전기차 외에도 바이오주나 뭐 반도체 이런 쪽으로 굉장히 지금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것만 이렇게 좋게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힘든 상황이 됐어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그리고 이제 보시면 여기는 우리 땅이라는 기사가 지금 떴는데 뭔 소린가 하고 또 봤더니 러시아가 네, 군인이 굉장히 지금 밀려서 밀려, 밀리신 걸 보실 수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게 칠 일날 사진이고요. 네, 구월 칠일날 사진이고 이게 지금 구월 십사일날 사진인데 여기서 요만큼의 영토가 있잖아요. 네, 근데 여기가 요만큼 지금 다시 탈환한 거예요. 그래서 러시아가 밀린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거든요. 오, 이렇게 된다고 하면 굉장히, 네, 굉장히 빠르게 치고 밀어 올린 거 일주일 만에 엄청나게 많이 치고 올렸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고, 그래서 지금, 어, 히르키우 대부분 내주고 러시아로 철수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하면, 어, 쉽지 않은, 쉽지 않은 거였는데 혼자 한 것은 솔직히 아닌 것 같고요. 네, 러, 러시아에게 반격을 조금 하려고 수개월간 미국과 작전 계획을 논의를 했다고 하고, 또 미국에서 이렇게 무기나 이런 것도 좀 지원을 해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도움을 많이 받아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근데 또 한편으로는 러시아가 행여, 네, 만약에 미사일을 막 폭격하려고 일부러 조금 피했나? 뭐 약간 이런 생각도 좀 들어가지고 뭐가 대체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런 것들이 일단 전쟁은 계속 좀 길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계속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안심하긴 아직 이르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러시아에서 팔 년간 이십여 개국의 정치인들에게 사천억을 넘게 뿌렸대요. 이제 검은 손이었다는 거죠. 검은 손이죠. 뒤에서 이렇게 막 로비하고 막 이런 걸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에 관련돼 가지고 또 뭐 목록이 조금 나왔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던데, 일단 요렇게 된다는 것도 조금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이런 것들이 나중에 또 무슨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지, 네, 그런 것들 그냥 한 번씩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미국이 중국의 대만, 중국이 만약에 대만을 침공했을 때 그것을, 예, 못하게 억제용 제재 패키지를 검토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요런 것들은 솔직히 지금 약간 애매하죠. 아무래도 시진핑이, 네, 하나의 중국을 외치고 있는데 거기 상태에서 지금 삼 년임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조금 가만히 있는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근데 만약에 이게, 어, 미국이 개입할 것이 과연 맞는가에 대한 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 되게 애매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한 것들은 일단 요렇게 뭔가 미국이 조금 계속 대만을 사수하려고 하는 모습이 좀 보여지고 중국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는 것도 네, 짐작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계속 끊임없이 조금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삼 년이 되고 나면 분위기가 바뀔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독일에서는, 어, 중국에 더는 갈취 안 당하겠다라고 하면서 중국을 겨냥한 새 무역 정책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의 협박에 더는 순진하게 굴지 않겠다, 뭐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면서 반도체나 원자재 이런 것들의 이제 의존도를 조금 낮추겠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우리나라 조금 걱정이 돼요. 왜냐면 우리나라도 굉장히 지금 중국에 많이 의지를 조금 하고 있는 상태이거든요.
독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는지 조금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지혜롭게 만약에 행동이 잘 된다고 하면 우리나라도 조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보고 배우면 참 좋겠죠. 그리고 북한에 관한 것들은 좀 검색을 해봤는데 일단 뭐, 뭐 특별한 건 없었어요. 근데 특별한 건 없었고 이런 것들은 그냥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요거 기사가 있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읽을까 말까 고민을 조금 하다가 뭐 잠깐 읽어드린다고 하면, 미국이 예, 핵 항모 훈련 사진을 공개했는데 이게 북감댐을 파괴했던 부대 전투기가 탑재되어 있대. 그래서 뭔 소린가 하고 봤더니만 여기 보시면 천구백오십일 년 오월 일일 날 이렇게 그 북한의 요충지 화천댐이 있었대요. 근데 거기가 엄청 방어를 좀 심하게 했나 봐요. 근데 거기를 저공 비행을 하면서 파괴를 했었다래요. 그래서 지금 요거, 요거 관련된 것을 좀 뭐 공개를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북한도 조금 경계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까지도 조금 체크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코로나 확진자 같은 경우는 지금 네, 구만 명으로 다시 지금 치솟았는데 아무래도 그쵸. 우리가 추석 여파가 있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반등한 거 아니냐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다시 줄어야겠죠. 일시적인 반등이면 좀 확 늘었다가 다시 이렇게 쫙 줄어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되는지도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코로나 십구만이 문제가 아니고 코로나 십구랑 독감이랑 항에 동시에 감염하면 네, 가능성, 그러니까 감염될 가능성은 낮은데 감염이 되면 사망률이 두 배 이상이다라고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내가 코로나 십구인 것 같은데 아니 나 독감인 것 같은데 알고 봤더니 두 개 다 걸릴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또 태풍이 문제더라고요. 네, 센 놈이 또 온다 이러면서 지금 기사가 떴는데 난마돌이, 태풍 난마돌이래 이름이. 근데 이 난마돌이 다음 주에 한반도에 직접적인 영향권을 끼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렇게 예, 십사일날 지금 발생이 됐고요. 네, 새벽에 요렇게 지금 예측을 조금 하고 있어요. 근데 요렇게 진짜 올라올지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좀 세긴, 얘도 강이더라고요. 네, 좀 매우 강은 아니고 그냥 강이어서 근데 좀 위험하긴 하죠, 이 정도면. 그래서 이런 것들도 조금 지켜보시고 어떤 식으로 네, 또 변형이 될지, 원래 막 이렇게 가다가 또 확 꺾기도 하고 뭐 이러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될지 아니면 요대로 올라올지 이런 것들도 잘 체크를 조금 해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결국에 네, 갭하락하면서 말아 올리긴 했지만 하락으로 끝났고요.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일 점 오육 퍼센트 네, 하락을 했고 이천사백십일 점 사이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거 보실 수 있어요. 아, 이렇게 된다고 하면 이게 과연 쌍바닥일까라는 의문이 계속 생기는 거죠. 이렇게 추세로 봤을 때 쌍바닥이 맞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약간, 약간 불안하죠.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인데 여기서 치고 그냥 바로 올렸어야 되는데 다시 떨어진 상태에서 일단은 말아 올리긴 해서 추세를 깨지 않았는데 그래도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만약에 악재 뉴스가 나오면 예, 얼마든지 빠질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조금 하셔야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하락을 조금 했죠. 네, 마이너스 일 점 칠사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칠백팔십이 점 구삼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거 보실 수 있는데 얘도 같죠. 여기서 이렇게 네, 추세를 깨지 않았지만, 네, 이게 추세를 깨나 했거든요. 근데 갭으로 하락했지만, 네, 다시 조금 말아 올리면서 추세를 깨지 않는 선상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체크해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언제든지, 네, 앞에 매물대도 이렇게 있고요. 추세상으로 이렇게 했을 때 여기를 못 올리면, 치고 못 올리면, 네, 그냥 맞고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그리고 뭐 금리 인상이네 뭐네 뭐 굉장히 악재 조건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조금 긴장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너는 오늘 뭐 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오늘, 어, 이게 장 시작할 때 굉장히 높게 뛰어 올랐거든요. 그래서 오늘 장이 조금 안 좋으니까 고려 신용정보를 딱 들어갔어요. 네, 왜냐면 장이 빠질 때 고려 신용정보나 뭐 양지사나 이런 종목들이 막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지수방어주 같은 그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금리 인상 관련주기도 하고, 그래서 얘를 샀는데 그 이후에 쭉 빠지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때 오후에 좀 나갈 일이 있어가지고 한 번 더 매수하고 위에 걸어놨어요. 안 되면 매도 되어라 이렇게. 근데 매도가 안 됐더라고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좀 이렇게 빠진 상태로 끝나가지고 나갔다 이제 장 끝나고 난 이후에 들어와가지고 요건 좀 대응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냥 내비두기로 했고요. 네, 지켜볼게요. 지켜보고 대응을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들고 있는 종목들은 네, 다섯 종목이 있고요. 다른 종목들도 딱히 뭐, 예, 뭐 움직임이 별로 없더라고요. 장 안 좋으니까 그렇게 뭐가 없어요. 근데 일단 에너지주 관련해가지고는 대성에너지는 그래도 오늘 조금 양봉이 떴더라고요. 그래서 어, 약간 애매하네. 그리고 지금 유니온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중국이랑 뭔가 사이가 안 좋거나 했을 때 조금 추세가 나올 수 있는데 그래도 오늘 조금 양봉이긴 해서 다행이긴 하지만 뭐 그렇게 썩 의미가 없고요. 비텍 같은 경우도 오늘 장 빠지면서 그냥 쭉 밀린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는데, 그리고 디케이앤디 같은 경우는 일단 여기 자리를 지켜주고 있어요. 그럼 얘는 요 추세만 깨지 않으면 충분히 한 번은 슈팅이 나올 수 있겠구나. 이제 이렇게 네, 요런 식으로 체크해 보실 수 있죠. 여기서 원래 요런 추세가 있었는데 이 추세를 강하게 밀어 올리고 지금 약간 조정이 오는 상태인 거죠. 이렇게 요런 식으로. 그리고 요러다가 한번 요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다가 빵 한번 띄울 수 있다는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 되면 얘를 한번 매수를 크게 해서 단가를 확 낮출 수 있으면 낮추면 좋은데 마이너스가 워낙 심해가지고 물타기를 굉장히 많은 돈을 하지 않으면 아마 탈출하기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조금 생각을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저는 종목들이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뭐 요새 단타나 이런 것들이 조금 좀 안 돼가지고 제가 집중을 잘 못하나 봐요. 그래서 단타도 조금 조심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장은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하고요. 오늘도 너무너무 어려운 장 고생하셨고 이번 주도 그렇게 녹록치 않을 것 같아요. 그죠? 막 지수 발표하면서 막 코에 걸면 코걸이, 입에 걸면 입걸이 이런 느낌 좀 많아가지고 네, 그냥 잘 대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내일도 한번 파이팅 해보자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이상 주대친구 호랭아의 주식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